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오십사 년 말띠에게 오랜 세월 기다려온 지혜의 결실이 마침내 빛을 보게 되는 소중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특히 가족들과의 관계가 더욱 따뜻해지고 그 속에서 마음의 평안과 건강의 기운이 함께 자라나게 됩니다. 하지만 평소처럼 그냥 지나친다면 이 귀한 흐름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이 걱정되거나 자녀들과의 대화가 마음처럼 이어지지 않았다면 이번 달은 그 모든 것이 풀릴 수 있는 전환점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마음가짐과 행동으로 이 좋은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지혜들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십사 년생 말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겨울의 중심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시작의 기운이 가득한 달입니다. 말띠에게 이번 달은 특별히 의미 있는 시간인데 바로 본인의 띠해를 지나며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이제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소의 기운을 담은 이달은 느리지만 확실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에너지를 품고 있어 말띠의 원래 기질인 빠르고 활동적인 성향과 만나면 안정 속에서도 앞으로 나갈 힘이 생기는 균형이 이뤄집니다. 이번 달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묵혀두었던 마음의 짐이 자연스럽게 풀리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올해 첫 달이라는 상징성 덕분에 지난해의 무거운 감정들이 눈 녹듯 사라지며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대화가 늘어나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많아지며 그 속에서 깊은 행복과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본인의 건강을 챙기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겨울철 추운 날씨가 몸을 움츠러들게 하지만 가벼운 산책이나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만으로도 몸속의 기운이 원활하게 순환되고 그것이 곧 마음의 평화로 이어집니다. 또한 평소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감사의 마음을 가까운 사람에게 말이나 작은 행동으로 표현해보세요. 감사는 표현하는 순간 배가 되어 돌아오며 그 따뜻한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소식이나 반가운 연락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따뜻한 안부를 전해 듣거나 예전에 도와주었던 사람이 고마움을 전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인연의 회복은 마음속에 잊고 있던 즐거운 기억들을 다시 불러일으키며 삶에 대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또한 집안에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가족 중 누군가의 건강이 좋아지는 흐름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새로운 배움이나 취미에 관심을 갖게 되는 순간입니다. 누군가 함께하자고 제안하거나 우연히 접하게 되는 새로운 활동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시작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배움의 기회는 단순히 지식을 넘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소중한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손을 사용하는 활동이나 자연과 가까워지는 취미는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동시에 챙기는 복된 선택이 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으로 풀어보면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흐름을 따라가는 여유를 갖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이 담긴 이달은 빠르게 결과를 내기보다 느리지만 꾸준하게 쌓아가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결정하거나 서두르면 오히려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마음을 비우고 기다리는 여유를 가지세요. 또한 추운 날씨 속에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좋은 일도 제대로 누릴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활동하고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여유를 즐기는 시간을 자주 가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이 깊게 자리한 달로 차분하고 묵묵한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부에 해당하는 이 시기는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고 봄을 준비하는 자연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성향이 강한 띠인데 이번 달은 그 빠른 기운을 잠시 멈추고 내면을 돌아보며 정리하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특히 오십사 년생 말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번 달 재물의 흐름과 깊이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소의 기운은 천천히 쌓아가는 축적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말띠가 가진 순발력과 만나면 오래된 인연이나 과거의 노력이 예상치 못한 수입으로 돌아오는 흐름을 만듭니다. 이는 마치 씨앗이 땅 속에서 조용히 싹을 틀 준비를 하듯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내면에서는 큰 변화가 일어나는 구조입니다. 재물의 측면에서 보면 새롭게 벌어들이는 돈보다는 이미 있던 자산이 안정되거나 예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는 식의 회수되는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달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들이 재물의 통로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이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과거에 함께 일했던 인연이 다시 좋은 제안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를 통해 마음의 위안과 함께 경제적인 안정감도 함께 느껴지는 시기로 가족 간의 유대가 재물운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말띠 특유의 직관력이 이번 달에는 더욱 예리하게 작동하여 어떤 선택이 옳은지, 어떤 사람을 믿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차리는 능력이 높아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을 하고 안부를 묻는 일입니다. 소의 기운은 관계의 깊이를 중시하기 때문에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라 진심을 담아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해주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따뜻한 마음의 교류가 나중에 예상치 못한 기회로 되돌아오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가꾸는 일입니다. 묵은 기운을 정리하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고 그 과정에서 잊고 있던 물건이나 중요한 서류를 발견하게 되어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번 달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건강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재물운과 함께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 신경 쓰였던 건강 문제가 자연스럽게 호전되거나 좋은 치료법을 만나게 되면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 여유가 곧 경제적인 판단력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취미생활이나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서 뜻밖의 인연을 만나게 되고 그 인연이 새로운 수입원이나 재물 증식의 기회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손재주나 경험을 활용한 작은 일거리가 자연스럽게 생기면서 용돈 수입이 늘어나는 흐름도 기대됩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예전 이야기를 꺼내거나 옛날 사진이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상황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과거의 인연이 다시 활성화되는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또한 전화나 문자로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성의껏 응대하고 시간을 내어 만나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만남 속에서 재물과 연결된 중요한 정보나 좋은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몸이 갑자기 가벼워지거나 기분이 좋아지는 순간이 온다면 그때가 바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서두르거나 성급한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은 천천히 가는 것을 중시하므로 빠르게 결과를 내려는 마음이 오히려 좋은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조급함을 내려놓고 여유를 가지는 연습으로 받아들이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계기가 됩니다. 또한 말띠는 감정 표현이 솔직한 편인데 이번 달은 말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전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작은 선물이나 직접 손으로 만든 음식처럼 정성이 담긴 행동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그것이 곧 재물의 흐름으로 돌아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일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새해 첫 달인 일월은 불의 기운과 흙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이천칠십육 년은 병고년으로 밝고 따뜻한 불의 기운이 한 해를 이끄는데, 이는 말띠에게 고향으로 돌아온 듯한 편안함을 가져다 줍니다. 그런데 일월은 기축월로 단단하고 묵직한 땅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화려한 불꽃이 안정된 그릇 위에 놓이는 형상이 됩니다. 이는 마치 오랜 세월 지혜를 쌓아온 어르신이 든든한 기반 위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께서는 올해, 특히 이번 일월의 당첨운과 관련하여 매우 특별한 흐름을 맞이하게 됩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밝은 에너지를 지닌 분들인데 올해는 그 기운이 더욱 강하게 살아나면서 숨겨진 기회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특히 일월의 땅 기운은 그동안 뿌려놓았던 씨앗들이 비로소 싹을 틀 준비를 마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복권이나 경품 혹은 예상치 못한 금전적 행운이 구체적인 형태로 다가올 수 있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이달 오십사 년생 말띠께 찾아오는 가장 큰 축복은 바로 사람을 통한 정보와 기회입니다. 평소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베푸는 마음으로 살아오신 분들께 그 공덕이 돌고 돌아 이제 돌아오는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나 예전 직장 동료 혹은 가까운 친척 중에서 귀한 정보를 전해주시는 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정보가 곧 당첨으로 이어지는 소중한 인연의 끈이 될 수 있으니 사람들과의 만남을 소홀히 하지 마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시길 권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직관이 매우 예리해지는 흐름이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나 꿈에서 본 숫자 혹은 길을 걷다 우연히 눈에 들어온 번호가 의외로 큰 의미를 지닐 수 있습니다. 이는 오랜 세월 쌓아온 내면의 지혜가 깨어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하셔야 할 것은 규칙적인 생활 속에서 작은 행운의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주 같은 요일, 같은 시간에 복권을 구매하거나 아침에 일어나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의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반복이 우주의 흐름과 내 마음을 연결하는 소중한 통로가 되어줍니다. 또한 베푸는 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이웃에게 작은 도움을 주거나 절에 가서 정성스럽게 기도를 올리는 것도 복을 부르는 중요한 행동입니다. 주는 만큼 돌아온다는 인과의 법칙은 결코 거짓이 아닙니다. 이달 오십사 년생 말띠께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의 금전적 혜택입니다. 오래전에 가입했던 적금이나 보험, 혹은 잊고 있던 재산이 갑자기 떠오르거나 찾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를 통해 기쁜 소식이 들려오면서 마음의 풍요와 함께 실질적인 경제적 안정도 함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하신 공덕이 이제 열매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수 있으니 새해를 맞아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시작하시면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기쁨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반복되는 숫자나 패턴입니다. 길을 가다가 같은 숫자를 여러 번 보게 되거나 누군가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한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팔과 관련된 숫자나 육이 연속으로 나타난다면 주목하셔야 합니다. 또한 까치가 울거나 아침에 좋은 꿈을 꾸셨다면 그날은 꼭 복권을 구매해 보시길 권합니다. 조상님들께서 보내시는 작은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와 다른 길로 걸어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 직관을 따라가 보세요. 새로운 길에서 만나는 낯선 가게나 사람이 행운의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조심하셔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보다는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큰 당첨을 기대하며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생활비를 쓰는 것은 오히려 복을 멀리하는 행동입니다. 작은 금액으로 꾸준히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이 진정한 행운을 부르는 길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작은 일로 다투지 않도록 항상 부드러운 말을 사용하시고 먼저 이해하고 양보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지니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이 곧 복을 지키는 그릇이 되어 들어온 행운이 새어나가지 않게 단단히 붙잡아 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오십사 년생 말띠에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깊고 묵직하게 자리 잡는 달입니다. 새해의 시작과 함께 차분한 에너지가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듯 안정과 축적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며 재물의 씨앗이 단단하게 뿌리 내릴 수 있는 귀한 때입니다. 말띠는 원래 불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빠르고 열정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의 흙 기운은 그 뜨거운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고 실속 있는 결실을 맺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활활 타오르던 불씨가 따뜻한 아궁이 속에서 오래도록 온기를 전하듯 말띠의 열정이 차분한 결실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말띠의 재물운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땅의 중심을 상징하며 풍요와 결실을 불러오는 색깔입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흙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 노란색은 말띠가 가진 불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재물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힘을 발휘합니다. 노란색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두면 마음이 안정되고 판단력이 높아지며 돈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 실수 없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란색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색이기도 하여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존중받고 좋은 제안이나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과의 대화에서 금전적인 도움이나 정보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은 베이지색입니다. 베이지색은 부드러운 흙의 색으로 안정감과 포용력을 상징합니다. 이 색은 말띠가 가진 강한 에너지를 지나치지 않게 조절해주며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면서도 자신만의 중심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베이지색을 자주 접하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게 되는 지혜가 생깁니다. 또한 베이지색은 건강과도 연결되어 몸의 균형을 맞춰주고 활력을 유지하게 해주는 색입니다. 건강이 곧 재물의 바탕이 되는 만큼 이 색을 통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 자연스럽게 일에 대한 집중력도 높아지고 수입으로 이어지는 기회도 많아집니다. 이번 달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오랜 경험에서 나온 통찰력이 재물을 불러오는 열쇠가 된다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흐름을 말띠는 한눈에 꿰뚫어 볼 수 있으며 그 판단이 실제로 이익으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투자나 저축과 관련된 결정에서 조급하지 않고 차근차근 계획을 세우면 안전하면서도 확실한 결실을 거둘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이 말띠의 조언을 귀하게 여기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 과정에서 감사의 마음이 선물이나 식사 대접으로 돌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금전적 보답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이번 달에는 말띠가 원래 가진 불의 성질이 지나치게 강하게 드러나지 않도록 스스로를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가는 자세가 오히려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노란색과 베이지색을 생활 속에서 자주 접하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면 재물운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이번 달은 말띠에게 쌓은 것들이 단단한 결실로 맺어지는 참으로 귀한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황금빛 말 장식품을 집안 현관이나 거실에 두시면 좋습니다. 말띠에게 말은 자기 자신을 상징하며 특히 황금색은 새해의 풍요와 재물의 기운을 끌어당기는 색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불과 흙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시기로 말띠에게는 자신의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드러낼 수 있는 때입니다. 황금빛 말 장식품은 이런 기운을 집안으로 끌어들여 재물운과 명예를 동시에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현관에 두면 들어오는 복을 막지 않고 거실에 두면 가족 모두의 기운을 밝게 해줍니다. 두 번째로 붉은색 수정이나 홍마노를 지갑이나 주머니에 넣고 다니세요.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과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일월은 새해의 시작으로 모든 기운이 새롭게 펼쳐지는 시기이기에 붉은 색깔의 보석은 돈의 흐름을 활성화시키고 새로운 수입원이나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를 불러옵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진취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어 이런 보석을 가까이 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빠르게 판단하여 실행에 옮기는 능력이 강해집니다. 몸에 지니고 다니면 재물의 기운이 항상 함께하며 특히 사업이나 투자 관련 결정을 내릴 때 좋은 직감이 생깁니다. 세 번째로 대나무나 소나무 같은 푸른 식물을 집안 동쪽에 두시면 좋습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일월이지만 나무의 생명력은 그 흙을 뚫고 자라나는 희망의 상징입니다. 말띠에게 이 시기는 에너지가 내부에 쌓이는 시기로 푸른 식물은 그 에너지를 건강하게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으로 시작과 성장을 의미하며 이곳에 생명력 강한 식물을 두면 금전운뿐 아니라 건강운과 가족운도 함께 상승합니다. 특히 대나무는 곧게 자라는 성질로 인해 재물이 꾸준히 쌓이고 흔들리지 않는 안정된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소나무는 사계절 푸른 잎으로 변함없는 복을 상징하여 말띠가 지닌 성실함과 끈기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물을 자주 주고 정성껏 가꾸는 마음이 곧 재물을 키우는 마음과 같아서 식물을 돌보는 과정 자체가 복을 부르는 행동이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